안녕하세요, 프로토TV입니다. 프로토9회차. 자, 9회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제 8회차는 결과가 그래도 좀 괜찮게 나왔습니다. 예. 어제 8회차는 결과가 좀 <clears throat> 제 거 어제 따라갔는 거 좀 따라갔으면 좀 짜갈려서 따라가신 분들은 땄을 거고, 또 꼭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다 연결시켜 가지고 한 벌듯이 부라지신 분은 무조건 틀렸을 끼고, 결과는 이렇게 나왔네. 이거는 근데 환전용이고, 예, 국내 거 했는 거고, 어제 들어왔는 거 한국무의 비테세 무 들어왔고, 한국무의 AT 무, 한국무의 삼프도리아 무, 이 동영상에 올리는 거 그대로 조합했거든요. 이렇게 들어왔네요. 그리고 오늘 갈만한 거는 제가 볼 때는 오늘 이거 아스날이 좀 괜찮게 보이는데 이게 들어올 가능성이 좀 있지는 않은데, 제가 볼 때는 이 배당상으로는 들어올 가능성이 좀 있는데, 이거 가기 싫으면요, 내일 AC 밀란 이거 승 넣고, 그 다음에 이 생태 DN 있죠. 이걸 갖다 무아이면 난 패러 보는데 요렇게 좋아 보입니다 지금. 그리고 다른 거는 지금 아직 제가 분석을 덜 했어요. 어차피 <clears throat> 오늘은 뭐 게임이 없고 내일 돼야 게임이 많거든요. 지금 수요일 게임이 좀 되네요. 야, 수요일 돼야지 게임이 좀 많아요 지금. 오늘은 뭐 게임이 별로 없네요. 야, 수요일 돼야지 게임이 좀 있나. 아, 수요일도 뭐 <clears throat> 수요일, 화요일, 수요일 같이 연결시키든가 뭐 그래야겠네요. 예, 지금 당장은 축구 게임이 오늘 아스날을 한번 가볼만 한데 그렇게 추천은 안 합니다. 뭐. 예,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내일 AC 밀란이 가장 조합이네요. 이번 회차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coughs> 그리고 제가 <coughs> 다음 주 또 병원 또 당겨야 되기 때문에 병원 가면 또 당분간은 동영상을 못 올릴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좀 아시고요. 항상 응원 부탁드립니다.